<laughs> 여기가 임씨농꾼 유정란 생산지입니다. 어, 산으로 이렇게 빼곡이 둘러싸여 있어서 얘네들이 지금 어, 오리, 금정오리. 저는 기렁인 줄 알았더니 오리랍니다. 저기 저기 언덕 너머에 있는 애들은 저 오골개. 보자, 같이 놀자. 다 가버리네. 아, 진짜. 얘 같이 놀자. 완전 동물농장이, 동물농장. 멍멍이가 저 거위하고 오리 얘네들한테 꼼짝도 못하고 있네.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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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얘는 지금 <laughs> 지만 놔두고 간다고 엄청 우네. 쟤네들이 기러기. 얘네들은 기러기. 이렇게 뭐 가둬놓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싸돌아다니니까네 얘네들 알이 작을 수밖에 없어요. 건강, 자, 아저씨가 약을 안 쳐서 배는 엉망이고, 이거는 음 이거는 호두나무인데, 호두나무도 워낙 닭들이 많이 타가지고 별로. 어, 얘는 감나무. 아, 약을 못 치니까 이런가 봐. 얘는 거위. 일 년에 한 달만 알을 놓는 거위. 어, 스물다섯 개 정도 놓는데, 어, 요번에 다문화센터에서 싹 다 가져가셨어요. 그러니까 음, 타국에 와서 한국 적응하기 힘들어서 그분들한테 나눔, 나눔 행사한다 하시길래 이번에는 소매는 안 하고 그냥 다문화센터 다 줬어요. 그래도 꼭 필요하신 분들 하나씩 드렸고, 쟤네들은 기러기. 아, 아이고, 요 오골개. 아유, 난리 났네. 아하, 쟤도 어릴 때 시골에 이렇게 어, 여기 알잔, 알 낳는 자리인가 보다. 근데 품고 있구나. 아이고, 몇 마리나 품고 있네. 병아리 품고 있네. 여기도 한 마리 품고 있고. 보자. 아이고, 오골개인데? 얘는 뭐야? 아, 알랐어? 아하, 알랐다. 알을 낳았네요. 초점이 여기 맞아야 되는데 왜 여기 안 맞아? 음, 요 알은 내가 가져가야 되겠다. 따뜻해! <laughs> 따뜻해. 아이고, 엄마야, 깜짝이야. 너 놓고 있구나. 미안해. 나 갈게. 여기는 또 고양이가 새, 고양이가, 고양이 새끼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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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! 알을 집지. 여우야, 알 낳으면 어떻게 꺼집어내요? 알을 어떻게 꺼집어내?
아이고. 알을 어떻게 끄집어내, 저 위에다 놓으면. 염소도 있네. 얼룩이 염소도 있고. 난리 났다. 야, 이 양 임신했다. 새끼 가졌는데 최소 두 마리는 넘을 것 같아.
여기 낮에 놓고,
오, 오리는 새벽에 알 놓고 기러기는 낮에 놓고 닭은
닭은 저 오후에 놓고,
오후에? 아, 그게 또 시간이 있구나. 아, 얘네들은 오리, 기러기 지금 막 거의는 부화 안 했어요. 막 부화해가지고 지금 자연 부화가 돼가지고 새끼들이 형제들이 A, B, C, D야 그냥. 얘, 얘, 얘. <laughs> 아, 귀여워. 쟤, 쟤, 쟤는 거위 같은데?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
저, 저 오리하고 기러기,
어, 여기 오리하고 그, 기러기?
어,
거위는요? 안 품었어요?
거의 저, 저쪽 안에 하우스 안에 있어.
거위는 하우스 안에. 어디, 어디 안에요?
저쪽,
묶어놓은 거 얘네들? 이거는 뭐, 이거는, 이거는 닭이잖아.
그, 어이고,
얘는 병아리지, 병아리. 이거, 아, 이거 오리 같다.
그, 기러기하고 오리,
이것도 기러기하고 오리. 아이고, 난리 났다. 아이고.
저, 저, 뭐 있어?
아이고, 귀여워. 아, 얘네들이 기러기구나. 얘네들 따로, 거, 아, 거의 따로 해놓으셨구나.
거의, 거의, 응.
아, 엄마야. 그거 미운 오리 새끼같이 그렇게 귀엽다.
닭이 있다고.
아, 닭이 왜, 니, 니가 왜 품어?
어, 그, 얘는 여기고,
니, 니 새끼 아니야. 야, 병아리가 니만하다, 야, 니.
응.
음, 귀엽네. 이거밖에 못 품었어요?
여기 있잖아, 지금.
없어?
요, 요.
또 있어요? 아, 얘 더 작네. 얘 왜 닭이 왜 닭이야? 니, 니 새끼 아니야.
음.
와, 보자. 아이고, 귀여워라. 아, 이거 갖고 되나?
어?
지금 거의 알 엄청나게 찾는데. 근데 일 년을 키워야 되니까 그게 안 좋다, 그죠?
음, 음, 이거 기다려야 아니, 이거 전부 다, 이 새끼를 다,
음, 거의 알, 거의 알이 늘 딸, 늘 딸리는데. 주세요, 주세요. 자, 요렇게. 하이코, 이거 매실이가. 이게 뭔 나무예요? <laughs> 살구나무인데 약을 안 쳐서 엉망됐어.
그거 저 살구나무죠. 약을 안 쳐.
어휴, 살구 못 먹겠어, 이거는. 요, 얘 약, 약을 안 쳐갖고 못 먹겠어. 아, 여기 또 있네. 어휴. 하여, 하여간 이렇게 공기 좋은 데서 자라는 우리 유정란 아저씨. 어, 지금 여기는 영천이에요. 아, 제가 어, 우리 저희 시골 농가에는 몇 마리 안 키우거든요. 하루에 한 판 나올까 말까 한데 여기는 그래도 어, 몇 판씩 나와요. 그래서 그걸 모아서 지금 제가 판매해드리고 있는데 저한테 주실 게 별로 없어요, 요즘은. 어, 여기가 또 유명해져 가지고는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임씨농꾼 유정란 그대로 지금 어, 항생제도 안 먹이고 지금 그대로 키우고 있으니까 드실 분은 연락 주세요. 제가 되는 만큼 드릴게요. 참, 거위알 보여드릴게요. 짜잔, 이게 거위알입니다. 요게 아까 그 조그만한 닭들 조망 차이, 알 차이가 이만큼 납니다. <laughs> 표시도 안 난다, 표시도.
그거 알도,
제가 사장님, 내 이거 그 이거 기러기 알 제 하나 가져갈게요.
응.
금방 나온 거라고. 이, 이, 이게 기러기 알. 제가 하나 사장님한테 기러기 알도 쏙 들어가.
기러기 알도, 저,
이게 지금 알, 이게 거의 알. 조금만 더 크면 타조 알만 하겠네. 타조 알은 이거보다 더 크지. <laughs> 하여튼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세요. 제가 할 수 있을 만큼 해드릴게요. 임씨농꾼이었습니다.